독립운동가 후손이라고, 독립운동가 후손이어서 최헌열 선생님을 우리가 이렇게 모시는가? 그것은 아니죠. 최헌열 선생님이 독립운동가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모시는 겁니다. 최헌열 선생님이 마지막 거사를 하신 자리가 지금 거의 1200회에 가까울 것 같은데 위안부 성노회 문제 해결을 촉구하는 집회장이었다는 거죠. 여기에서 우리는 분명히 짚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. 일본의 총리나 일본 왕이 립서비스 하면 미안하다, 사죄한다 하면은 해결되는 건가? 제국주의 군국화 그 틀 속에 이남 땅을 끌어들여서 새로운 침략의 구도를 착착 진행해 가면서 그러면서 립서비스 하면 되겠는가? 우리가 요구하는 것이 그 립서비스인가? 사죄하라, 사죄하라, 사죄해야죠. 그러나 그것은 아닐 것입니다. 우리 위안부 성노예가 20만 명입니다. 그 20만 명의 신분을 보면 친일 관료의 딸이 하나나 있었는가? 자본가의 딸이 한 명이나 있었는가? 지주의 딸이 한 명이나 있었는가? 20만 명 중에. 이것이 문제의 본질입니다. 민중이 무너진 자리에, 아니 민족이 무너진 자리에, 민족 자주성이, 민족 자주권이, 주권이 무너진 자리에서는 바로 민중이 때무덤으로, 떼죽음으로 묻힌다는 겁니다. 이것이 바로 역사의 실체, 실증입니다. 그보다 더 심한 것은 갑오 농민전쟁 때 40만 명을 죽였는데 그 40만 명 죽은 우리 원혼들, 우리 농민들 어디에 지주 자식이 있었나? 지주가 있었나? 친일 관료가 있었나? 그때 태동하기 시작한 자본가가 있었나? 문제는 민족과 민중이 일치라는 겁니다.
민족이 해방되지 못한 상황에서는 다른 누구 아닌 민중이 죽는다 그 말입니다. 그것이 문제의 본질입니다. 우리는 수많은 여성운동가들 여성 문제의 차원에서 바라볼 겁니다. 그거 당연하죠. 그러나 그 성노예 가운데에서는 말입니다. 남양군도에서 남양군도를 지배했던 네덜란드의 소녀도 있었고요. 오스트레일리아의 소녀도 있었습니다. 극소수이지만 그네들은 사죄를 받았습니다. 그런데 우리는 사죄를 못 받았어요. 그 이유가 무엇이냐? 그네들은 여성이 아니어서 사죄를 받았냐? 문제는 우리에게 주권이 없었다는 거야. 민족 자주성이 없었다는 거야. 이것들은 버러지처럼 취급해도 되는 겁니다. 그네들의 입장에서는. 그래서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립서비스 저도 안 하는 거예요. 이게 원통인 거예요. 내가 최현열 선생하고 같이 대담은 안 해봤습니다만 그 입장이 충분히 전달이 됩니다. 심정이 전달이 됩니다. 앞으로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. 민족 통일이 이루어지지 않는 한, 분단을 해소하지 않는 한 민중의 고초는 영원히 반복되고 지속될 겁니다. 나는 이 자리에서 이 오늘 장례식을 주관하는 분 중심 가운데 5.18 유가족 대표가 계신다는 거 매우 의미 있게 생각합니다. 이 땅의 노동자들, 농민들, 이 민족 문제를 소홀히 했을 때 그 모든 독박, 피박은 노동자들이 다 지게 된다는 것을 절실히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. 이 박봉주 민주노총 광주본부장님 겸 광주진보연대 대표가 와셔서 조금 위로가 됩니다만, 내가 바라건대는 이 자리의 모든 주역은 노동자가 나는 해야 그것이 옳지 않은가, 그러한 아쉬움이 있습니다.
노동자가 앞장서서 민족 문제를 치고 나가지 않을 때, 이럴 때 우리의 근본 문제는 절대로 해결되지 않는다. 농민이 앞장서서 민족 문제를 노동자와 손잡고 치고 나가지 않을 때 우리나라의 농업 문제, 농촌 문제, 농민 문제 영원히 나락으로 구를 수밖에 없다는 것, 우리는 영원히 버러지로 살 수밖에 없다는 것, 이것을 깊이 각인해 주셨으면, 그러면 최현열 선생님의 이 거사는 우리 양할머니 말씀대로 참 장거가 되실 겁니다. 그런데 이걸 하지 않으면 너무나 억울하게 됩니다. 끝으로 독립운동가 후손 너무나 핍박들을 많이 받았습니다. 그래서 독립운동가나 그 직계 바로 직손은 항상 눈치 보며 살았습니다. 심지어 이 땅에서 제대로 된 민주화나 제대로 된 통일을 바랬던 사람들이 얼마나 떼죽음을 많이 당해버렸던지, 그리고 살 수 없게 되었던지, 우리 아버지는, 우리 할아버지는 왜 그러셨냐, 우리라도 좀 편하게 살게 해주재 라고는 원망의 표적이 되는 사람이 수백만입니다. 수백만입니다. 이 질곡으로부터 해방되어야 할 것이고, 그것은 우선 당장은 자신들의 몫입니다. 우리 다 같이 진짜 5.18 항쟁 정신으로, 자주독립 정신으로, 그리하여 민중 해방의 그 길로 나가는 데서 우리 최현열 선생님의 넋을 위로해드리고, 그리고 거기에 가호를 함께 받았으면 이 늙은이의 소망입니다. 함께 나갑시다. 민족 자주통일의 길로, 그 복으로 얻은 민중 해방의 세상으로, 그리고 만민의 복지와 행복을 누리는 우리의 대동세상으로 우리 함께 힘차게 발걸음 다시 내딛고 나갑시다.
바람이 서늘도 하여 뜰 앞에 나섰더니 서산 머리에 하늘은 구름을 벗어나고 산뜻한 초사흘다리 별 함께 나오더라. 달은 넘어가고 별만 서로 반짝인다. 저 별은 네 별이며 내 별도 아니게요. 잠자코 홀로 서서 별을 헤어보노라. 산뜻한 초사흘다리 별 함께 나오더라. 달은 넘어가고 별만 서로 반짝인다. 저 별은 네 별이며 내 별도 아니게요. 잠자코 홀로 서서 별을 헤어보노라.